자, 좀 전에 허리와 관련돼서 제가 얘기를 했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제가 해볼게요. 어제 요가 수련장도 그렇고 이제 헬스장에 가면 여성들이 주로 코브라 포즈라고 아시죠? 이렇게 다리 이렇게 하고 있어서 손을 앞으로 내밀면서 이 허리 이 부분을 이렇게 뒤로 이렇게 꺾는 자세를 많이 합니다. 물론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하면 허리 유연성은 좋아질지 몰라도 허리에 긍정적이 아닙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척추가 이래 있으면은 이 관절 돌기가 있어요. 이렇게 이쪽이 관절 돌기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관절 뒷부분에 관절이, 그러니까 척추가 앞으로 빠져나가게 못하게 만들어 놓은 관절 뒤에 관절이 이렇게 맞부딪혀 버린다고요. 그래서 관절이 맞부딪혀서 통증이 발생해요. Facet 신드롬이라고. 통증이 발생하는데 요가 지도자들이 보면은 다시 말해서 후굴, 아치 형태가 잘 나와야 되기 때문에 무리하게 이런 걸 많이 합니다. 그런데 운동 역학에서는 이것을 긍정적으로 평가하지 않습니다. 익스텐션 자세를 해서 긍정적으로 평가하지 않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요가 강사라든가 요가를 가르치는 사람들은 앞에서 자기 요가 동작을 보여야 하고 시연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좀 무리가 가더라도 이런 동작을 만들어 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그게 이제 자기 직업이니까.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과도하게 이렇게 뒤로 꺾는 것을 많이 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특히 여성의 경우에는 허리가 이렇게 되어 있기보다는 약간 이 배 쪽으로, 여기 배라고 하면 배 쪽으로 이렇게 만을 이루고 있어요. 이거 전만이라고 합니다. 전만을 이루고 있는 상태입니다. 몸 자체. 근데 이걸 다시 이렇게 꺾어주는 것은 긍정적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중력이 이렇게 떨어지니까 이 척추를 이렇게 바른 모양이 되도록 하는 게 중요해요. 그렇게 만약에 이렇게 되면 중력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떨어지면 계속 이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뒤로 나오면 허리가 아픈 것이고, 그래서 과도하게 이렇게 허리를 뒤로 꺾는 것은 자주 하시면 안 됩니다. 좋은 것이 아닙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헬스장에 가면 이제 로망 체어라고 있어요. 로망 체어. 이렇게 돼가지고 삼각형 꼴인데 이렇게 여기에 다리를 걸고 사람이 여기 이렇게 다리를 걸고 걸어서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아래 위로 이렇게 움직이는 운동이 있어요. 백 익스텐션이 합니다. 다시 말해서 허리 근육을 트레이닝하는 동작입니다. 백 익스텐션. 근데 문제는 이 허리 운동을 할 때 척추 기립근이죠, 그죠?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지점이 일자를 넘어서 이렇게 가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허리를 다시 꺾어버린다고요. 그러면 이게 허리 운동이 되는 게 아니고 배 운동이 되어버린다고요. 여기 꺾는 순간 이 앞으로 힘이 와버려요. 배 운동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 허리, 내가 지금 이 허리 이쪽을 트레이닝 하는데 여기가 트레이닝 하는데 배가 트레이닝 되어버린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내려갈 때는, 내려가서 이 아래 지점에서 올라올 때는 허리가 되는데 또 뒤로 가버리고 뒤로 가면 또 배가 운동되어 버린다고요. 그래서 그 이쪽 부분에 허리 쪽에 에너지가 힘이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계속 이런 식으로 돼요. 그러면 여기가 민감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오히려 허리 트레이닝을 하면은 허리가 더 아파진단 말이에요. 더 아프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허리 트레이닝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허리 아픈 사람이 이런 트레이닝을 하면 그걸 하는 사람들이 하면 할수록 허리가 더 아픈 현상이 발생하는 거예요. 허리가 더 아파요. 그러지 말고 이렇게 올라와서 이게 사람이 이렇게 일자로 하지 말고 약간 요 수준 한 몇 도를 이제 그리고 일자가 덜 되게 안 되게 허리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셔야 돼요. 그게 바로 척추 기립근이죠. 기립근을 트레이닝하는 자세예요. 그러니까 근육이 운동하는 영역 안에서 운동을 해야지, 근육이 이렇게 착 펴진 상태는 이미 운동이 안 되는 거죠. 그죠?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하면 이 수준이, 다시 말해서 사람 머리가 여기라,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오면 이 수준이 운동이 끝나는데 탁 제껴버리면 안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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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까지만 하면은 허리에 도움이 되는데, 그 경계를 넘어서 일자가 되어버리거나 또 이렇게 뒤로 너무 넘겨버리면 허리가 운동이 되는 게 아니고 관절과 관절이 이제 막 부딪히기 시작하면서 허리가 도로 아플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실 때 이렇게 항상 궤도 안에서, 정해진 궤도 안에서 하십시오. 안 그러면 허리에 통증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통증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허리 얘기를 하고요. 이제 산책에 대해서 좀 얘기할게요. 요즘 이제 산책이나 이제 걷기가 건강에 좋다 해서 어떻게 됩니까? 등산도 많이 다니고 학교 운동장에도 이렇게 30분간이나 1시간 이렇게 걸어 다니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내가 얘기했듯이 이 산책이라는 것은 이제 일단은 이제 뭡니까? 명상에 도움이 되는 자세라고 얘기했었고요. 걷기가요. 근데 이것을 또 이렇게 걷다가 이제 운동 형태로 만들어서 손에 아령을 가지고 걷거나 또는 좀 보폭을 걸음을 빨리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다양하게 걷고 하는데 문제는 걷는 것 자체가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지만은 장기간이 되면은 건강에 불리하게 작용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누워 있을 때, 누워 있습니다. 누워 있을 때 코가 일어나고 중력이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죠? 그리고 중심은 여기 배에 있어요. 누웠을 때 배에 여기 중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신체를 세워버리면 서버리면 여기에 있는 중심이 이렇게 신체 균형을 잡아야 되잖아요. 그죠? 신체를 균형이 이미 섰다는 자세는 특별한 상황이요, 사람에게서. 그래서 여기에 있던 이거 이렇게 여기 배에 있던 중심이 다시 말해서 단전이 요렇게 위로 올라가 버려요. 명치에 올라갈 수도 있고 요 심장에 올라갈 수도 있고 이렇게 올라가 버려요. 또 머리까지 올라가 버린다고요. 그래서 중심이 올라가 버리니까 여기에서 있던 힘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근데 여기는 어떻게 해요? 힘이 빠져버린다. 힘이 마이너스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병이 생길 수 있고, 남자들 늙으면 다 전립선 오죠. 당연히 오죠. 여기 힘이 빠져버렸는데 여기에서 쫙 힘이 빠졌기 때문에 당연히 옵니다. 여성의 경우는 뭐 내가 잘 모르니까 여성도 그쪽에 병이 생겨요. 이렇게 중심이 올라가 버리니까 힘이 여기에 있어야 될 힘이 여기로 가버리니까 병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이 빳빳해져요. 이게 여기 올라갔으니까 빳빳해지면서 이 가슴이 이렇게 쉽게 말하면 철갑을 두른 듯 빳빳해요. 빳빳해집니다. 우리 딱 힘을 주면 빳빳해지잖아요. 그죠? 우리는 이렇게 힘을 줬더니 풀 수는 있지만 풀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올라가서 딱 힘이 딱 뭉치는 것은 풀 수가 없어요. 또 자신이 그래야 되었다는 사실도 모르고, 그래서 이쪽이 굳어버리니까 호흡량이 줄어듭니다. 호흡량이 줄어들고 여러 가지 부정, 또 호흡량이 줄어들고, 여기는 이제 힘이 많아서 병이 생기고, 이 아래는 또 힘이 적어서 병이 생기는 현상이 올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걸어 다니는 것은 건강에, 그리고 장시간 걸어 다니는 것은 건강에 이롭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 등산을 오래 하신 분이나 또는 오래 서서 무엇을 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대장 쪽에 문제가 생기고요. 그죠? 아래에서. 그 다음에 뇌 쪽에 문제가 생깁니다. 뇌경색 뭐 있잖아요. 뇌출혈 같은 거 생기죠. 대장 쪽에 뭐 대장암 같은 것도 생기고. 이게 오래 서서 활동을 하면 이런 증상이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 얘기는 절대적 기준입니다. 아니 내가 말이야 이 새끼 등산도 많이 하고 많이 걸어 다니는데 내 건강한데 이럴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것이 장기적으로 계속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요. 절대적 기준 얘기하는 겁니다. 아까 강의 처음에 할 때도 제가 그랬지만 이 절대적 기준이라고 얘기하는 시간이 지속되어지면 끝에 가서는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물론 자기가 죽을 때까지 많이 걸어 다니고 등산했지만은 이런 것을 겪지 않을 사람도 있다는 말이에요. 다만 내가 절대적 기준을 가지고 얘기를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론상이요. 실제로 그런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옛말에 그 근상증이에요. 근상증. 구행상근인가? 구행상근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이게 동의보감에 나온답니다. 동의보감에. 지금으로 해석하면 오래 다니면 병이 생긴다. 병이 생긴다. 근이 상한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오래 다닌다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이게 골반에 이렇게 다리가 있으면 다리가 있잖아요. 그죠? 이 무릎이 접히는 지점이 이 다리가 있는데 무릎이 조금밖에 안 접히잖아요. 그죠? 여기서 폈다 그렇다잖아요. 그죠? 폈다 그렇다. 그럼 뭡니까? 무릎을 이렇게 우리가 다니면 무릎이 이렇게 구부리는 지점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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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었잖아요. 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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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었죠. 근데 우리 무릎에 움직이는 총 궤도를 어떻게 붙일 수 있잖아요. 최대한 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무릎이 움직이는 궤도가 요 정도예요, 요 정도. 근데 우리가 무릎을 최대한, 무릎을 움직이는 궤도, 근데 구부려 쓰는 궤도는, 구부려 쓰는 궤도로 합시다. 이게 바로 이렇게 돼 있고. 궤도 요 정도예요. 요 정도가 시계 풀면 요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무릎을 구부릴 수 있는 궤도는 90도 이상, 이 정도 되잖아요. 거기 붙이지. 바로 여기 붙잖아요. 뒤에 대퇴부에. 이 부분이 이제 뭐 어떻게 됩니까? 움직이지 않잖아요. 그죠? 여기가 고정화 되는 거예요. 고정화.
그래서 오래 걸어 다니면 오히려 무릎이 아파요. 오래 걸어 다니면 무릎 아프죠. 뭐 각종 그 뒤에 각종 병이 주르르 따라다녀요. 그래서 등산 열심히 하시는 분 나중에 안 하잖아요. 왜 안 합니까? 아니, 나 무릎 아파서 못해 이런다고. 왜? 궤도가 여기서 문제가 생겼으니까. 또 뭐요? 오래 서서 뭐 하시는 분도 나중에 아, 오래 걸었다는 이제 무릎이 아파서 못 다니겠어 이런 소리를 합니다. 또 헬스장에 가도 나이 드신 분들이 이 무릎이 물론 근력 운동 많이 하신 분에도 불구하고 무릎이 아파서 헬스장에 안 다니는 사람도 많아요. 그러니까 무릎이 전혀 보호되지 않은 상태의 운동을 계속 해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옛날에 구행상근이라는 낱말이 있었던 겁니다. 오래 다니면 병든다 이 말이었어요. 근데 이런 개념들은 이제 한의사들이 잘 아는 영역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의사분들이 이런 오래 다니면 안 된다고 얘기해주면 좋은데, 우리 어느 병원에서 이제 입원했다가 이제 퇴원할 때쯤 모든 의료인이 그러잖아요. 몸이 괜찮으시면 많이 걸었어요 이런다고. 몸이 괜찮으시면 많이 걸었어요. 근데 그러니까 이 병원에서 퇴원하는 사람들이 뭐 1시간이고 2시간이고 걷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회복되겠지. 그 나중에 어떻게 꺾어진단 말입니다. 사실 아픈 사람은 병원에 가서 누워서 회복됐는데, 그죠? 집에 와서도 좀 누워 있어야죠. 이 걸어 다니는 것보다는 누워서 하는 운동을 하든가 해야죠. 그죠? 누워서 하는 운동을 하면 에너지가 절약이 되고 자기가 회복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우리가 그러니까 아프다는 것은 다른 사람은 이렇게 에너지가 이만큼 가지고 있는데 자기는 요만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픈 거예요. 이렇게 가려면 어떻게 됩니까? 일단은 영양이 충분히 들어와야 되고 어떻게 돼요? 에너지를 아껴야 돼요. 아끼려고 어떻게 돼요? 들어누워 있는 거예요. 병원에 가면. 들어누워 있어야 돼요. 그럼 좀 살만해지니까 이제 나온 거잖아요. 그래도 에너지를 아끼고 해야 됩니다. 에너지 제일 소비가 큰 게 뭐, 이 선다는 자세가 또 서서 걷는다는 것은 이거 어마어마한 에너지 소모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서 퇴원하신 분은 누웠어, 엎드렸어, 체조를 하시면 돼요. 요가를 지도받거나, 물론 자기 못하는 거 지도받아야 되겠죠. 태워서 하는 것이 정당한 방법입니다. 요거는 이제 요거는 나중에 이제 좀 말이 많을 소지가 많죠. 사람들이 오해를 일으켜서 어쨌든 제가 하는 이론을 그대로 올렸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서서 다니면, 아까 이것도 중요하니까 다시 얘기할게요. 서서 다니면, 얘기한 건데, 다시 이렇게 다니면, 배꼽이고, 이쪽이 폐가 있고 심장이 있잖아요. 이쪽이 이렇게 꽉 닫혀요. 다시 말하면, 여기가 압력이 높아진다고요. 압력이 높아져. 압력이 높아집니다. 무엇으로? 가스가 꽉 차요. 꽉 찬다. 그러면 여기 가스 꽉 차니까 우리가 호흡할 때 들어올 공간이 없지 않습니까? 산소 양이 줄어들어요. 줄어들어요. 압력이 계속 높아지면 어떡합니까? 심장병이죠. 하트어택 생기죠. 산소량이 줄어들면 어떡합니까? 폐가 문제 생기겠죠. 사실 자세히 알고 보면 굉장히 중요한 지식을 제가 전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제가 하나 얘기할 것은, 이게 어디서 들어온 건강 지식인지 모르지만 아마 일본에서 들어왔을 겁니다. 소식 건강법이 있어요. 이 소식을 하며 내가 소식을 하고 났더니 몸이 가볍고 건강해졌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이 소식에 대해서 소식이나 한번 생각해, 소식이나 단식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특정한 시점에 출발해서 어떤 기간까지 음식물 투입을 안 하는 것이 단식이잖아요. 그죠? 소식은 내가 이만큼 먹었던 것을 요만큼 먹는 거라는 거죠. 궁극적으로 음식물 투입을 적게 하는 거나 중단함으로써 건강이 좋아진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야, 만약에 우리가 음식을 적게 먹고 단식을 해서 어떤 음식물을 적게 해서 우리가 건강을 더 좋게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그런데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가 음식물을 적게 투입해서 건강이 좋다는 겁니까? 차로 치면 연비가 좋은 차, 연비가 좋은 차. 그죠? 연비가 좋은 차는 어떤 겁니까? 티코처럼 작은 차예요. 음식물 소식을 해서 건강이 좋다면 어떻게 돼요? 이 사람은 움직임을, 사람을 티코 크기를 따라서 움직임을 줄여야 돼요. 왜? 투입된 에너지가 없으니까, 소식을 했으니까 움직임을 줄여야 된다고요. 자동차로 치면 기름을 이만큼 넣은 차하고 요렇게 조그만 넣은 차하고 비교하면 어때요? 이쪽이 당연히 에너지량이 적기 때문에 활동을 줄여야 돼요. 다시 말하면 차가 갈 수 있는 거리가 한정되어야 됩니다. 자, 그렇지 않고 소식하는 사람이 과도하게 움직였다. 그래서 소식을 해서 내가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아, 너무 기분이 좋아서 나는 이만큼 가버렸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필요 이상의 에너지를 사용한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필요 이상의 에너지를 사용했을 때, 우리가 옛날, 요즘 차는 티코 같은 차가 이렇게 고개를 올라갈 때, 예, 뭐 에어컨이 잘 작동 안 하는 현상과 마찬가지로 신체 내에서 이쪽 어깨가 말라버리든가 말라붙거나, 그래서 어깨가 말라 아프거나, 왜 척추에서 이게 에너지가 빠지거나 하는 근섬유증이 와버려요. 마른다고요. 물론 소식을 하고 활동을 확 줄여버려. 그럼 괜찮아. 잠도 많이 자고. 그럼 에너지를 아끼는 게, 뭐, 이 안에서 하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잖아요. 이만큼 더 움직이죠, 우리가 생활이라는 게. 그래서 몸이 말라버리는 현상이들. 그리고 우리가 소식을 한 하루 한 끼 정도를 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는데, 소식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뭐 밥 한 끼 먹었으니까 배가 처음에 뭐 밥 한 끼 먹었으니까 이게 뭐 이거 금방 이게 꺼져버리잖아요. 이 배가 꺼져버리니까 이 배가 꺼진 것을 방어하기 위해서 물을 많이 먹게 돼요. 물을 많이 먹게 되거나 과일을 많이 먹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신체가 따뜻해야 된다 그랬는데 냉하게 또 만든다고. 그러니까 소식을 통해서 건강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 다만 우리가 기분이 좋고 건강해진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배가 이랬었어. 이렇게 했는데 음식물도 내가 평상시 먹는 음식물이 요 정도였어요. 배 크기에. 요 정도에서 내가 소식을 해버렸어. 그래가지고 내가 소식을 해버렸어. 이렇게 됩니다. 해서 어떻게 됩니까? 여기와 여기 사이에 공간이 확장됐죠. 공간이 확장됐으니까 배가 움직임이 이렇게 커졌다고요. 다시 말해서 옛날에 배가 움직이는 지점을 여기 썼는데, 그러니까 내가 음식을 이만큼 먹던 것을 요만큼 먹으니까 이만큼 넓어졌지 않습니까? 그죠? 요만큼 넓어, 요만큼 움직이는데 내가 소식을 하면서 배가 이만큼 움직였어. 그러니까 배가 비워져서 많이 움직이게 됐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산소가 많이 들어와요. 많이 들어와요. 그런데 이게 일시적으로 될 가능성이 많아요. 장기적으로 이렇게 이게 배를 비워서 산소가 많이 들어오면 건강하죠. 근데 일시적으로 될 가능성이 많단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일시적으로 배가 비어서 산소가 많이 들어오니까 아, 내 몸이 좋아졌어 라고 인식을 하지만은 장기적으로 그 비어진 상태의 몸이 그 모양 그대로 유지하는 게 아니고 산소가 추가되니까 당연히 몸 안에서 에너지 소화 잘 될 거 아니에요. 소화가. 일단 소화가 잘 돼요. 그럼 에너지 요구량이 많죠. 여기 맞췄어. 근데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소식의 원칙을 지켜야 되니까 더 안 먹어. 어떻게 돼요? 아까 말했던 물이나 과일을 먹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몸이 냉하게 된다니까요. 특히 또 한 가지.
이게 참 중요합니다. 이 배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복부라고 여기 흉부라고 뭐 사람이 이렇게 됐다 합시다. 자, 내가 이제 소식을 하면 궁극적으로는 이 배가 음식이 많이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짜부라져요, 짜부라져. 작아져 버린다고요. 그러면 이게 횡격막이면 이 횡격막 아래 이렇게 간이 있잖아요. 간. 그러니까 이것이, 그리고 복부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작아져 버리니까 요 간이, 여기 간이 이렇게 이 횡격막이 아래로.